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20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 그리고 단어는 바로 이것인데요. 상당히 획수도 많고 복잡해 보이죠. 특히 이 두 번째 오른쪽에 있는 글자는 상당히 복잡해 보입니다. 어떻게 읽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데 어떤 뜻으로 해석하면 좋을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억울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연음으로 억울, 억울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억울의 한자가 이렇게 복잡한 글자였습니다. 하나씩 보실까요? 자, 첫 번째 글자 같은 경우는 소전체와 이 갑골문이 서로 많이 다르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금문인데요. 자, 첫 번째 글자. 자, 준 3급의 누를 억자입니다. 보실까요? 자, 총 7획이고 제방변 손수가 붓으로 되어 있습니다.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이 글자, 가 누르다의 뜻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도장할 때 이 인자도 이 글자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설문해자에 보시면 이 글자는 안 나와 있고 이런 글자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이 글자는 우리가 아시다시피 생각 의자에 사람 인이 있는 것이고 사람이 생각이 많다고 하여 지금 숫자 단위, 그렇죠? 조하고 만 사이에 있는 억자로 많이 쓰이는 단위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는 또 이런 뜻으로 있는 모양입니다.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안이다. 안이라는 것은 지난번에 제가 금일 한자 시간에 좀 다른 말씀을 드렸죠. 이게 여자가 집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서 사람이 편안하게 앉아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이 글자에 대한 설명인 거예요. 뜻 의자는 뜻을 따르고 그 다음에 사람이는 음을 가져왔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 보시면 이 갑골문 보시면 좀 나을 것 같아요. 누를 억자라고 했는데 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죠. 사람을 억지로 앉힌다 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실제로 보시면 옆에가 이 무릎 꿇어 있는 사람이죠. 네, 이것이 대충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나요. 옆에 있는 것은 손입니다. 손. 손으로 이렇게 꿇게 만드는 것이니까 뭐 대충 이 정도로 보면 되지 않을까요? 이게 손이고 이게 꿇어 앉아 있는 사람, 병부절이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은 손으로 사람을, 그죠? 앉아 있는 사람을 이렇게 앉게 만드는 것, 누르다, 위에서 억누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복잡하죠? 네, 이거 같은 경우도 나앙자라고 돼 있고요. 네, 높을 앙자와 같다. 그래서 높이로부터 꾹 누르다라는 뜻으로 볼 수도 있고, 네, 이게 손수자에 이 도장 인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을 손으로 억지로 무릎 꿀리는 그런 모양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안자를 보시면 사실은 눈을 누를 안자라는 모양이 있죠. 이것도 보시면 이게 앉다, 집안에 앉아있다, 편안하게 앉아있다라고 보시면 손으로 억지로 앉히는 것, 예, 누르다, 꾹 위에서 아래로 꾹 누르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글자가 서로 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만, 네, 어쨌든 이것은 갑골문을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손으로 꾹 누르는 것이죠. 그 다음 글자는 더더욱 복잡한 글자이고 이 글자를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것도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글자는 2급 배정 한자, 답답할 울자입니다. 자, 이 글자는 금일 한자에도 설명드렸지만 이 보기만 해도 답답해지는 그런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한번 써볼까요? 나무 목자 두 개 있죠. 총 29획이고 이게 울창, 울초 할 때 네, 창자입니다. 이게 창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울자입니다. 울자. 그러니까 이 글자가 네, 음을 나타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글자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총 29획이 맞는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20획이 너무 벌써 어려워지는 것인데요. 한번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죠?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다행히 29획 맞았네요. 자, 뭔가 삼림이 있고 빽빽하게 뭔가 들어차 있는 느낌이 듭니다. 예, 소전만 보더라도 무언가 빽빽하게 있어가지고 어디 갈 수가 없는 그런 어떤 모양을 나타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옆에 있는 것은 금문인데 금문은 또 다릅니다. 어떤 사람이 굽히고 있고 그 위에서 나무 사이에서 사람을 위해서 올라타거나 밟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뭔가 억눌리고 답답하고 억울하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설문에 보시면 이게 떨기총 모일 총자인데 총서할 때 쓰는 겁니다. 나무가 모여서 자라는 것이다. 빽빽하게 자라는 모양이다. 그래서 네, 숲을 림자의 뜻을 따르고 옆에 있는 이 글자 상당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울초, 울자입니다. 이게 대략적으로 음을 가져왔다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부수로 되어 있는 이 글자 자체가 향풀 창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창이라는 발음인데 이게 뜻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뜻을 가지고 있겠죠. 부수니까. 어쨌든 나머지는 울이라고 읽는다. 자, 너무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울이라는 것은 튤립을 얘기한다고 하는데 튤립과 이게 튤립을 얘기한대요. 튤립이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것이냐면 구근의 뿌리를 얘기하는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울창주라는 것도 있고 울금이라는 것도 있고 나중에 이건 울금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강황 울금할 때도 이 울자가 들어갑니다만 어떤 뿌리를 나타내는, 그렇죠? 뿌리 채소, 뿌리 식물을 나타내는 그런 뭐랄까요? 네, 그런 식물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그냥 자원보다는 누를 억자에 답답할 울자, 빽빽하다 뭐 이런 뜻으로 보셔서 누군가가 억제하기 때문에 마음이 이렇게 쾌청하지 못하고 답답한 모양을 억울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복잡하죠? 그래서 억울의 유의어를 보면 분하다 할 때 분이에요. 한자가 두 개죠. 두 가지 종류 다 되고요. 분심, 분통을 터뜨리다 할 때도 분통도 같이 억울과 바꿔 쓸 수 있는 상황에 따라서 그런 유의어가 되겠네요. 자, 억울에 관한 사전적인 해석 이렇습니다. 아무 잘못 없이 꾸중을 듣거나 벌을 받거나 하여 분하고 답답함 또는 그런 심정, 우리가 알고 있는 억울하다의 억울이죠. 네, 그래서 분하고 답답한 모양, 무언가 지금 억압을 받았어요. 그렇죠? 위에서 꾹 누름을 받았기 때문에 마음이 답답한 것이 억울입니다. 그렇죠? 김범우의 관심은 그 수레바퀴 아래 멋모르고 깔려 압사해야 하는 민중들의 억울에만 쏠려 있었던 것이다. 조정래의 태백산맥 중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기의 억울을 풀 때가 있을 것은 분명한 일이지만 많은 아직 때가 되지 못하였다는 것을 나도향의 뉘우치려 할 때라는 작품에 나오는 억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마음이 답답한데 무언가 외부적인 압력이 있기 때문에 답답한 게 억울이겠죠. 자, 조선왕조실록에는 억울이라는 단어가 원문만 332차례가 검색이 되는 거 보아서 이것은 예전부터 쓰고 있던 말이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신문기사는 1926년 조선일보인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억울한, 이게 임금할 때 임자거든요. 근데 임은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임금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임은이란 말 제가 모르기 때문에 오타가 아닐까 싶습니다만 어쨌든 억울한 임은의 그렇죠? 대우까지 비인도적이다. 문천, 목탄 인부 파업 그칠 파자 지난번에 설명 한번 드린 적이 있죠. 네.
파업하다 할 때 이 파자를 이렇게 씁니다. 자, 두 번째 기사는 1947년 경향신문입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책임 전가입니다. 전가는 뭐 이렇게 쓰죠. 책임 전가할 때 여자 여자 시집가자가 쓰이는 것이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전가는 억울한 조치. 왼쪽 잘 안 보이지만 아마 미국과 소련인 것 같아요. 미소는 그렇죠? 본래의 사명을 완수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책임 전가는 억울한 조치에서 억울, 여기서 억울한 임금의 임은이라고 되어 있지만 금이 맞는 것 같아요. 대우까지 같은 비인도적이다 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억울이라는 표현이 조선시대도 그 다음에 현대, 근대에도 모두 다 사용되고 있던 아주 널리 사용되고 있던 단어고 지금도 자주 사용하고 있는 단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억울이라는 표현을 한중일 삼국에서 어떻게 쓰고 있을까요? 자, 중국에서는 이유라는 게 있는데 이것 자체는 좀 우울하다의 뜻을 갖고 있어요. 물론 우울하다라는 표현이 있지만 중국에서는 우울하다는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억울이라는 표현이. 억울이나 우울하다나 비슷하죠. 그 다음에 중국에서 억울하다라고 할 때는 주로 委屈, 委屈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위굴이죠. 옆에 경성이라는 얘기입니다. 委屈라는 我很委屈라고 하면 난 아주 억울합니다. 원통해요. 제가 그런 게 아닌데 오해를 받고 있을 때나 누군가의 꾸중을 받았을 때 委屈라고 얘기를 하죠. 일본어도 있는지 볼까요? 일본어 보시면 抑鬱 해서 우울이란 아니 억울이란 표현이 그대로 쓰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중국 같은 경우는 이 울자, 답답할 울자가 너무나 답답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아예 중국에서는 그 있을 유자도 이렇게 써버립니다. 획순도 이렇게 해서 우방을 넣어버리는 완전히 많이 줄였죠. 그래서 위라고 발음을 합니다. 어쨌든 한중일 삼국 사용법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모두 다 억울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영어로 의역하기가 상당히 억울한 게 아니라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억울하다는 표현이 약간 다소 이렇게 동아시아적인 우리 쪽의 어떤 표현이기 때문에 보시면 depressed라는 거는 우울하다 쪽에 가까울 것 같고요. 자기 뜻대로 안 돼서 unjust나 unfair 같은 경우는 공평하지 않아서 뭔가 억울함을 느끼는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울하다라는 것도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긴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억울, 중국어 抑郁, 그 다음에 일본어 抑鬱까지 삼국의 표현까지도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208번째 시간에는 누를 억자, 답답할 울자라고 해서 누군가가 이렇게 압력을 주어서 이렇게 위에서 꾹 누르고 있기 때문에 가슴이 답답한 그런 억울한 심정을 나타내는 말 그대로 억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한자어 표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특히 이 답답할 울자도 그렇고 누를 억자도 그렇고 상당히 복잡한 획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보고 이걸 알아보셔도 괜찮지만 특히 답답할 울자 같은 경우는 중국 사람이나 일본 사람들도 거의 잘 쓰지 못하는 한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는 쓸 수 있다면 무언가 당장 쓸모는 없더라도 재미있는 유희로서 쓸 수 있는 것은 어떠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208번째 억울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